우리는 살면서 많은 사람을 만납니다. 좋은 말 해주는 사람도 있지만 그 속에 묘하게 기분 나쁜 말만 골라서 하는 사람, 그런 사람 꼭 한둘은 있습니다. 겉으론 친근한 척 하지만 속으로는 당신을 아래로 깔아보는 사람. 그들은 절대 드러내놓고 무례하지 않습니다. 오히려 칭찬에 섞어서 조언인 척, 농담인 척 깎아내리죠. 이런 사람, 단호하게 걸러야 합니다. 그렇지 않으면 당신의 자존감이 천천히 무너집니다. 오늘은 바로 그런 은근한 깎아내림의 유형과 그에 대한 현명한 대처법을 이야기해보려 합니다. 칭찬의 가시를 숨긴 사람. 오 나이에 비해 참 멋지시네요. 이 정도면 괜찮은 편이죠. 생각보다 잘하시네요. 듣자마자 어? 싶은 말 한 번쯤 들어보셨을 겁니다. 칭찬처럼 시작하지만 꼭 비교가 따라붙거나 의외로 같은 단어로 사람을 아래에 두려 하죠. 이건 칭찬이 아닙니다. 넌 원래 기대 이하라는 걸 전제로 깔고 하는 말이에요. 이런 말 자주 하는 사람은 당신을 존중하지 않습니다. 대처법은 단순합니다. 웃으며 정색하세요. 그 말씀 듣기엔 좀 그렇네요. 한마디면 충분합니다. 당신이 허용하지 않겠다는 메시지를 줘야 합니다. 나는 너 걱정돼서 그래를 앞세우는 사람. 내가 널 위해서 하는 말이야. 걱정돼서 그러는 거야. 이 말을 입에 달고 사는 사람도 조심해야 합니다. 진짜 걱정은 조용히 행동으로 나타납니다. 말로, 그것도 남의 판단과 선택을 비꼬는 방식으로 걱정 운운하는 건 사실상 통제에 가깝습니다. 그들은 당신이 잘 되는 걸 진심으로 바라지 않습니다. 당신이 자기 뜻 안에 머무는 걸 더 편하게 여기죠. 이럴 땐 이렇게 말하세요. 고맙지만 제 일은 제가 판단할게요. 이 말은 예의도 지키면서 선을 긋는데 아주 효과적입니다. 집단 속에서 당신을 은근히 낮추는 사람, 다른 사람들 앞에서만 말을 바꾸는 사람, 혼자 있을 땐 잘해주다가 여럿 있을 땐 농담처럼 당신을 비하하는 사람. 이건 굉장히 위험한 유형입니다. 자신의 우위를 유지하기 위해 당신을 희생양 삼는 겁니다. 웃기려고, 분위기 띄우려고? 그건 변명입니다. 당신의 이미지를 깎아내리면서 자기 존재감을 키우는 사람일 뿐입니다. 그 자리에선 웃지 마세요. 웃는 순간 본인이 당한지도 모르는 사람이 됩니다. 딱 한마디 하세요. 그런 말은 좀 불쾌하네요. 그리고 자리를 피하세요. 관계를 끊지 못해도 거리를 둘 수는 있습니다. 당신의 과거를 끄집어내는 사람. 예전에 너 그랬잖아. 그때 그렇게 해놓고 이젠 또 왜 그래? 과거를 무기로 현재의 당신을 깎아내리는 사람도 있습니다. 과거는 교훈이 되어야지 끊임없는 공격의 도구가 되어선 안 됩니다. 사람은 누구나 성장합니다. 변화한 나를 인정하지 않는 사람은 당신을 사람으로 보는 게 아니라 자기 기준에 고정된 틀로 대하는 겁니다. 그런 사람에겐 분명하게 말하세요. 예전 얘긴 이제 그만하자. 지나간 이야기로 발목 잡히지 마세요. 당신의 오늘은 당신이 책임질 수 있습니다. 말을 돌려 하는 사람. 아, 난 그런 사람들 보면 이해가 안 돼. 요즘 사람들은 왜 이렇게 이기적일까? 이런 식으로 특정하지 않지만 듣는 당신이 찔리게끔 말하는 사람. 속마음은 뻔합니다. 말은 못하겠고 분위기는 잡고 싶고, 그래서 돌려 말하며 심리적으로 당신을 누릅니다. 하지만 사람 관계에서 제일 피곤한 게 이런 뉘앙스로 찌르는 사람입니다. 말을 돌려 하는 사람에게는 오히려 정면 돌파가 답입니다. 그 말이 저한테 하신 건가요? 혹시 제가 뭘 잘못했을까요? 물어보세요. 두 번은 그렇게 말 못합니다. 사람을 상처내는 건 칼이 아니라 말입니다. 그리고 더 무서운 건 그 말이 좋은 척 포장되어 있다는 겁니다. 나만 예민한가? 내가 오버했나? 이런 생각 들게 만든다면 이미 당신은 감정 조작을 당하고 있는 겁니다. 기억하세요. 존중하지 않는 사람에게 친절을 베풀면 당신은 곧 만만한 사람이 됩니다. 당신은 예의 있게, 그러나 단호하게 자신을 지킬 수 있어야 합니다. 지금 떠오르는 사람이 있다면 그 관계는 이미 당신의 자존감에 작은 금을 내고 있었던 걸지도 모릅니다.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려요.